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고등수학1 CT 이제 삼각함수의 마지막 단원이죠. 7단원 삼각함수와 삼각형 이 부분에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처음 시간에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얘기할 건데요. 사인 법칙은 1, 2번에 나와 있고 코사인 법칙은 3, 4, 5번에 나와 있죠. 일단 1, 2, 3, 4, 5를 먼저 사인 법칙부터 먼저 설명을 할게요. 사인 법칙은 뭐냐면 공식 자체가 사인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고요. 이 사인 법칙이 상당히 유용하죠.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삼각형을 얘기하면, 자, 이렇게 원에 일단 내접원을 제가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원이 있다고 치자고요. 원을 너무 못 그렸네요. 제가. <laughs> 그죠? 다시 한번 그릴게요. 자, 이런 원이 있다고 칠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요거 각도, 요 각도를 A, B, C 이렇게 이제 놓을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놔보고 그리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뭘 뜻하냐면 여기에 각도가 A, B, C가 있으면 길이도 이제 여기 이 아랫부분을 small a라고 하겠죠. 그죠? 여기를 small c, 이걸 이제 small b라고 할 텐데 C랑 B는 그냥 굳이 안 쓰겠습니다. 왜? 유도할 때 의미가 없어서. 자, 이렇게 쓴다면 이 길이 A와 이 각도 A가 원의 이 삼각형 외접원의 반지름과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관계가 있냐? 공식에 대한 걸로 얘기를 하면 2R이 sin A분의 small a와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 저렇게 원 공식이 나오냐? 간단해요. 이걸 이렇게 중심을 지내보세요. 이렇게 쭉 지내면 이렇게 잘라서 직각삼각형 되시는 거 다 아시죠? 그리고 이거는 원주각 원리에 의해서 이게 A-와 A가 같은 게 되죠. 근데 이제 잘 보시면 이걸 지나가니까 이게 얼마예요? 이게 2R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A-B가 2R이고 BC가 하니까 사인이 되겠죠? sin A-가 뭐야? 네, 보시는 것처럼 2R분의 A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A와 sin A를 바꾸면 이런 식으로 유도가 되겠죠. 같은 원리를 써서 sin B분의 B, sin C분의 C 이렇게 쭉 나오는 게 이제 사인 법칙입니다. 이해되세요? 네. 사인 법칙은 그래서 이제 어디에 주로 쓰여요? 라고 이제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는데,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을 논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식이 세워지는 건데 sin A분의 small a, 그죠? sin B분의 small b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 두 개를 곱해서 같아지는 어떤 비례식 관계, 방정식 관계 이런 걸 성립을 시킬 수 있다라는 거니까 각도 중에 하나를 주고 두 개의 길이를 준다거나 또는 각도 두 개를 주고 길이 하나를 주면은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 있는 방정식 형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또는 이렇게 A와 각도 B를 주면 A, B의 뭐 길이의 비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길이의 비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건 바꿔 얘기해서 이게 직각삼각형이다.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또 다른 어떤 폼을 만들 수도 있고, 그렇게 길이를 구하거나 각도를 예측하는 데 쓸 수 있는 공식이라는 거죠. 이해되세요? 네. 자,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코사인 법칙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코사인 법칙이 실제 제일 많이 쓰이죠. 제일 많이 쓰이고, 코사인 법칙을 적으면 뭐 이렇게 적히죠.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그죠? 변형 공식해서 코사인 A는, 그죠? 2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이제 공식, 변형 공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잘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사인과 차이를 하면은 여기 코사인 A 각도 하나 주고 다 길이에요. 즉 바꿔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 삼각함수의 길이 세 개를 알면, 삼각형의 길이 세 개를 알면 반드시 뭘 구할 수 있어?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는 나머지 값들도 구할 수 있다는 뜻이 되죠. 이해해요? 또 희한한 건 뭐냐면 이게 코사인 A이기 때문에 얘가 적어도 1과 마이너스 1 사이 A의 값에 따르긴 하지만 범위를 지난다는 거. 이것도 이제 잊지 마셔야 되는 겁니다. 상당히 많이 이용하는 원리 범위 공식 중에 하나죠. 어쨌든 간에 이걸 유도하는 원리는 간단해요. 그 삼각형이 있으면요, 피타고라스 씁니다. 5번에 이제 나오지만, 자, 이걸 A, 이걸 B, 이걸 C라고 할게요. 보통 B를 유도를 해볼게요. B를 유도하면 이게 C, 이게 A, 그죠? 이게 B잖아요. 그죠? 그러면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이 부분을 구해서 뭘 이용해서 각도 B를 쓰면 이게 C 곱하기 코사인 B가 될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은 C 곱하기 사인 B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얘를 뺀 게 이거니까 이 세 개를 피타고라스를 쓰는 거죠. 즉 B제곱은 C제곱 곱하기 사인 제곱 B 플러스 A 마이너스 C 곱하기 코사인 B의 제곱. 이걸 정리하면 이런 식이 나온다는 거죠. 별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코사인 법칙을 언제 쓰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일 텐데, 저 코사인 법칙은 지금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삼각형의 변세계를 알면 각도가 나온다는 겁니다. 실제 이제 희한한 얘기이긴 한데 길이 세 개를 주면 어떻게 구해요? 뭐 이런 거죠.
자, 이렇게 있으면 이게 3, 4, 5라고 하자고요. 5라고 하면 이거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 세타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코사인 세타는 공식 쓸게요. 2 곱하기 두 개의 곱입니다. 3 곱하기 4에, 그죠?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그죠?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이제 구한다는 거죠. 별거 없어요. 이게 공식 써서 구하는 거고, 공식 써서 구해서 답이 나오면 뭐 답 나오는 거 가지고 이제 뭐 할 수 있고 뭐 이런 거죠. 뭐 크게 뭐 어렵고 쉽고 뭐 그런 건 없죠. 이거 뭐 계산 나온 김에 해볼까요? 3, 3, 9, 4, 4, 10, 어머나, 직각삼각형이었네요. <laughs> 그러니까 0 나오네요. <laughs> 그죠? 직각삼각형, 직각, 그죠? 잘못했네요. <laughs> 3, 4, 6으로 해야겠네요. 죄송합니다. 3, 4, 5가 아니라 6으로 해볼게요. 3, 4, 6이면, 그죠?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얼추 보면 3, 4, 6이 되면, 그죠? 둔각삼각형이 되겠죠. 둔각삼각형이니까 코사인 얼싸니까 음수로 나오겠네요. 해볼게요. 코사인 세타 2 곱하기 3 곱하기 4분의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6의 제곱이에요. 그죠? 뭐 아시다시피 25 마이너스 36 얼마? 11이 되네. 11 마이너스 11. 밑에는 24니까 답 얼마? 마이너스 24분의 11. 이해돼요? 뭐라고요? 답이 마이너스 24분의 11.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맞죠? 이게 크다라는 거예요. 둔각이라는 거죠. 네, 둔각. 이런 식으로 이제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되게 중요해요. 별건 아닌데 공식을 써서 이런 범위나 이런 걸 구할 때 굉장히 이제 유용하게 쓰이는 공식입니다. 잘 알아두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 6번부터 9번까지 설명하겠습니다.